동녘의 초당글밭 팔월 십육일 일요일 광복절과 동학을 마무리 지으며 동학 농민혁명의 끝은 일본과의 전쟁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동학 농민전쟁으로 부를 것을 주장하십니다. 고부군수인 조병갑의 악랄한 농민 수탈에서 농민 봉기가 시작되었으며 결국 동학 농민혁명은 그 불길을 당긴 것입니다. 그 끝은 아쉽게도 실패로 끝났습니다. 동학 농민혁명의 정점에서 안으로는 개판인 나라를 바로잡고 밖으로는 외세를 물리치고자 했던 전봉준의 뜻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부하였던 김경천의 밀고로 결국 붙잡혀 재판을 거쳐 교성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김경천은 전주 감영에 퇴교했던 한신현에게 알렸던 것이지요. 이 일로 한신현은 상금 일천냥에 금천 군수가 되었으며 다리 뒷심줄을 자른 정창욱에게는 이백 냥, 동원되었던 마을 사람 아홉 명에게는 각각 일백 냥씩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김경천은 군수 자리와 상금은커녕 이후 이리저리 떠도는 배신자의 삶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에 앞서 전봉준은 입암 산성을 찾아 하룻밤을 묵게 되지요. 입암 산성을 지키고 있던 이종록은 전봉준을 따뜻하게 맞이했다고 합니다. 쫓아오는 일본군의 정보도 알려주어 피난길을 도와주기도 했다네요. 이 일이 알려져 이종록은 나중에 관직을 박탈당했습니다. 역사의 현장과 현실은 이처럼 오늘에 뚜렷이 남게 됩니다. 천팔백오십오 년에 나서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마흔한 살의 짧은 삶을 살아낸 녹두장군 전봉준에 대해선 너무도 잘 알려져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다만 당시의 재판 상황을 여기에 남깁니다. 대한제국의 법무대신인 서광범이 최종 서명한 재판은 협판 이재정, 참의 장백, 주사 김기조, 오용묵이 참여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일본이 깊숙이 개입한 재판이었습니다. 이 법정에서 전봉준은 잘못된 세상을 바로 잡고자 탐악한 관리를 없애고 그릇된 정치를 바꾸려 한 것이 또 조상의 뼈다귀를 우려 악을 행하여 백성의 고혈을 빨아 먹는 자를 없애는 것이, 그리고 사람으로 사람을 매매하는 것과 국토를 농락하여 사복을 채우는 자를 치는 것이 무엇이 잘못이냐고 준엄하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는 외적을 이용하여 자국을 해하려는 무리이다. 그 죄 가장 중대하거늘 나를 죄인이라 이르느냐 라고 하여 오히려 법관을 통렬하게 꾸짖었던 것이지요. 그 끝은 아쉽게도 실패로 끝났지만 그 정신은 지금도 오롯이 남아 우리의 가슴을 덮입니다. 지난 팔월 십일 광복절을 앞두고 시작한 글밭의 끝부분에서 조병갑이 사형을 내린 것은 수운 최제우가 아니라 해월 최형이므로 바로 잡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머리 숙여 드리는